이렇게 큰 컵으로는 책상 위에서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장소가 좁거나 빠르게 몸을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을 위해 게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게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각형 게임 준비물은 빨간색 컵 3개, 초록색 컵 3개, 파란색 컵 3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모양으로 놓아두면 됩니다. 자, 파란색 하나, 그리고 초록색, 빨간색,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컵은 가운데 놓을 건데 하나씩 하나씩 섞어주겠습니다. 파란색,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오른손 한번, 왼손 한번 번갈아 가면서 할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해도 되고 원래대로 정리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손, 왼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각형 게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란색 3개, 빨간색 3개, 보라색 3개, 초록색 3개를 준비했습니다. 사각형 모양으로 놓아두면 됩니다. 파란색, 초록색, 그리고 빨간색, 보라색. 자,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놓아둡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하나씩 섞어서 놓아둡니다. 자, 이렇게 놓아둔 상태에서 삼각형 게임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오른손 한번, 왼손 한번 시작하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정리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오각형 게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빨간색, 초록색, 연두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되면 오각형이죠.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놔두면 되겠죠. 이렇게 놔둡니다.
자, 이렇게 1, 2, 3, 4, 오각형입니다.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맞나? 어쨌든 이렇게 게임을 하면 되겠습니다. 육각형 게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왼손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포갠 후에 원래의 상태로 다시 돌려놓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시작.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다시 원래대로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이렇게 하면 육각형 게임이 끝이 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